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2020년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가 여러 가지 혼돈과 또 염려와 걱정 속에 왔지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까지 왔음에 여러분 감사하시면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또 2021년 새해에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맞이하시고 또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온통 혼돈과 무질서와 공허 속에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믿음의 성도들을 구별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공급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은혜로 이 자리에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 주님, 오늘도 말씀 속에서 소망을 찾게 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왔사오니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5장입니다. 455장, 옛날 찬송가는 507장입니다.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장 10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오늘 원래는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인데요. 우리 처음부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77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377페이지, 생명의 삶 오늘 12월 15일 날짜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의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 붙들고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셔서 모두가 승리하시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오늘 1장부터 좀 긴 말씀을 읽었지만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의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어서 쭉 한번 읽었습니다. 예, 이제 오늘부터는 베드로 전후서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요. 제가 지난주까지 우리 다니엘서를 쭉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10장 19절 말씀이 계속 제 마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 10장 19절 말씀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제가 금요일 날도 이 본문을 갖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큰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것을 예수님이 증명해 주셨고 오늘 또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음성을 통해서 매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큰 은총을 받은 분들이세요. 아멘이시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와도 또 그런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떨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해서 강건함이 무엇인지, 하늘에서부터 공급하시는 그 강건함과 담대함이 과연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신 후에 분명히 길을 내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힘이 나는 자들이죠. 또 하나님이 우리를 강건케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힘을 내시고 오늘도 큰 용사요, 큰 은총을 받은 자요, 강건하라 강건하라, 이 말씀 앞에 모두가 힘을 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복된 하루 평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 전후서는요, 베드로가 쓴 편지죠. 그리고 로마 제국의 네로 황제 박해로 흩어져 있는 그런 이방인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고난 중에도 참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선을 행하고 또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야 한다, 그렇게 당부의 서신을 보낸 것이죠. 그래서 1장은 중요한 단어가 산소망이라는 단어입니다. 산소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산소망이 되신다라는 말씀과, 또 오늘 1장 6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도 어떻다고요? 시험을 당할 때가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 시험은 잠깐 근심하게 되지만 그러나 오히려 크게 기뻐할 것이다. 잠깐 있다 사라지는 거죠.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일시적이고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결국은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도래할 것입니다. 둘째는 현재의 시험은 성도들의 믿음이 확실함을 증명한다는 것이에요. 시험이나 이런 검사를 통해 증명되거나 밝혀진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시험과 시련은 우리의 믿음을 지속시키고 정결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잘 감당하면 예수님의 재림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정말 말세 종말의 때에 믿음의 성도는 어떠한 자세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가? 13절 말씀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핍박이 오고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올 때 성도는 어떠한 자세가 되어야 하는가? 허리를 동이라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허리를 동이라. 여러분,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어떤 행동을 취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입었던 옷이 긴 옷 아닙니까? 다리 사이로 긴 옷을 모아서 쥐고 그리고 걷어 올려서 허리띠에다가 찔러 넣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액션을 취하기 위해서 내가 뛰기 편하게 발에 거치장스러운 것 없이 끌어올려서 허리춤에다 다 옷을 찔러 넣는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하는 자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무엇인가? 성도 여러분, 이 종말의 때, 마지막 때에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에 내가 삶으로 순종해 내는 것입니다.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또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육신이 죄된 것에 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또 육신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항상 말씀으로 해야 하는 것이죠. 거기에는 회개가 반드시 수반됩니다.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것이죠. 또 주의 말씀을 항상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의 육신을 죄로 더럽히고 물론 마음도 뒤돌아보지 않고 더럽히게 되죠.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이웃을 미워하는 이러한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러한 특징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깨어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1절과 3절에 성도의 거룩한 삶에서 먼저 버려야 될 것. 오늘 본문 1절과 3절에 먼저 버려야 될 것이 뭐냐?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예, 버리라. 예, 이 모든 것은요, 내적으로 사랑이 충만하면 극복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사랑이 충만하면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죠. 우리가 주일날 말씀 나눈 것처럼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소리와 같다. 자기는 그랬어요. Who are you? 라는 질문에 I am a voice. 나는 소리와 같다. 소리는 그저 사라지는 것이죠. 소리와 같이 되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왜요? 예수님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예비하는 자로서 그 역할로서 충분하다고 자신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과 격려를 충분히 듣고 공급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셀프 텔러, 곧 성령님께서 내 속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과 딸아, 힘들었지? 수고 많았다. 수고 많았어. 그리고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 열심히 살아왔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고 너의 도움이 된단다. 내가 너의 도움이란다. 이러한 성령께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나를 축복하는 그러한 성령의 음성을 여러분 매일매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너무 약해서 시시때때로 외식도 하고 시기도 하고 비방도 하지만 말씀으로 자라가고 또 내 내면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득 찰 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득 찰 때 우리의 자존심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자존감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도요, 충분한 사랑을 주어야 한다는 것이 우리 자녀들이 뭐 이기적으로 자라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충분히 받으면 우리 자녀가 성숙하게 자라게 되지 않습니까? 자존감이 높으면 다른 사람의 인정에 목말라하지 않습니다. 속이 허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낮고 자존심이 높아지면 주위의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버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야 하는데 미숙하고 잘못된 부분을 버리라, 제거하라, 벗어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결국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라. 자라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자랄까요? 어린아이가 결국 엄마의 그런 사랑과 젖으로 잘 채워져야 건강하게 잘 자라지 않습니까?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젖 먹는 어린아이인 거죠. 어린아이. 이 아이가 자존감이 높아지고 미숙하게 자라지 않기 위해서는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매일 섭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나를 격려하시고 오늘도 나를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랑 앞에 내 심령과 영혼이 충만해지면 우리의 자존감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제가 어느 영상을 봤더니요, 이 3살 된 아이가 담배를 얼마나 많이 피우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부모가 그냥 놔두는 거예요. 또 어떤 작은 아이는 매일 햄버거와 콜라를 먹는 거죠. 엄청 먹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죠. 여러분 똑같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 세상 소리만 먹고 MSG가 잔뜩 들어가 있는 세상의 소리만 계속 듣고 먹고 그 이야기들을 영혼에 새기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갓난아이가 엄마의 젖을 사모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시고 받은 말씀 붙들고 또 깨닫게 해달라고 여러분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영혼에 새기는 그런 기도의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면 내 영혼에 새겨지지가 않지요. 주신 말씀, 또 오늘 묵상한 말씀, 나만의 조용한 기도 시간을 통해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깨닫고 순종해낼 때 능력이 되고 삶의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값싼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내 자존감을 높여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이 말씀 매일 잘 드시고 섭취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 중보자의 역할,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는 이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다 줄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점점점 세상은 악해져만 가고 삼킬 자를 두루 참고 있는 이 어둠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악한 마귀에 우리가 넘어지거나 유혹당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또한 굳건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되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하시고 이 젖을 날마다 우리가 먹음으로 말미암아 장성한 분량에까지 잘 자라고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달은 말씀 우리의 심령과 영혼에 각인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기도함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지고 또 말씀대로 변화되어지고 승리를 체험함으로 나에게 오늘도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섬기고 사랑하고 세상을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우리 모두에게 세우셨사오니 지금도 하나님과 단절되고 깨어진, 죄악으로 깨어진 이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중보자의 역할로 우리가 그들에 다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과 막혀진 그 모든 죄된 것들을 허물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귀한 도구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모두가 자존감이 높아지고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어떠한 것들도 악한 것들도 우리 가운데 틈타지 아니하도록 충만한 사랑으로 다 녹여내고 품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이 오늘도 신령한 젖을 사모함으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기로 간절히 사모하고 다짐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 위에, 아름다운 교회 위에, 영상을 통하여 함께 예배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위에, 특별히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하고 아파하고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